제 파트 있잖아요. 배추 하나 배추 하나. 거기.
그래서 아쉬웠어? 그래서 아쉬웠어?
사쿠야가 거기 꼭 그게
해줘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사쿠야 부탁 한번 해.
하세요. 아, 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싫은데. 안 해도 되겠다. 싫은데. 싫은데.
아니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너네 어떻게 지게 만들지?
시온이 형 그럼이라고 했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와, 사쿠야.
그럼 아니야. 그럼 아니야.
죄송합니다.
그럼 아니야.
죄송합니다.
맛있어요?
おいおいおい、俺それのそれ俺の俺の俺の俺の。
뭔 말이야?
제 거예요 저거.
아, 에그타르트 어제 못 먹어가지고 골랐어?
크림치즈 에그타르트. 내가 두 번째로 제일 기대했다.
표정 봤어?
お前端っこだけくれてた。
꽁다리만 줬다고 하는 사쿠야.
それで分けた。
아, 이거 맛있네 완전. 좋은 아침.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해. 그게 더 나을 한 번만 존재네.
진짜 할 수 있어. 진짜 할 수 있어.
와, 진짜 존재다. 존재다. 근데 한 발밖에 없어.
かわいいんだからさ。ディズニー見える。
웃겨져.
지금 들어오라 그래.
웃겨져. My love is young and it's strong.
웃어. うん、ここまでです。 1회차 끝나고 이제 2회차 준비하고 있는데요. 부산 시드니 분들 열기가 진짜 넘치세요.
楽しみ。楽しそう。チームのみんなと一緒にジェットコースター中の絶対。
これが誕生日。
これが16歳最初の日だぞ。超記念な日になる。
乗るか。
お、やだ、ガチでやだ、ガチでやだ。だからこれはサクヤが嫌いなこれはないって。근데 나도 무서워. 솔직히. じゃあなんで乗るんやってや、お前。なんで乗りたい言うたん。
그러면 사쿠야는 그 사춘기잖아.
초콜릿.
눈 안 감는단 말이야 무조건. 누가 뒤에서 한 명만 가려줘. 료가 가려줘.
다 먹어 그거. 그거 다 먹어.
아니 뭐해?
먹었어?
초콜릿 초콜릿.
깔려! 깔려!
辛い？
스파게티야 이거.
스파게티야.
스파게티.
이거 스파게티잖아.
横向いて。
クリスマスから急に正月に。
じゃあもっと高級なもの取ったら。こっちね。そこに寝転がって。もっともっと寝て。ああ。で、下、上から眺める。
ああ、そういうこと。
いいよ。
もうちょっと違ったな。
そこでちょっとこんな感じの。え、めっちゃ、え、レオナルド・ディカプリオみたい。
<laughs> お、めっちゃいいやん。めっちゃいいやん、これ。
レオナルド・ディカプリオじゃん。
おお。レジェンドですか。 <laughs> 逆光があれや。
聞けば願えばエレベーター。
ムカつくムカつく。瞬間心臓の音まで。これもある。このクラスの誰か。ここ隠さなきゃダメ。
なんか最近ハマってる食べ物とかありますか？
最近ハマってる食べ物。
今食べたいものとか。
今食べたいもの。
今バチってくる。
バチってくる。団子？
団子？本当に？
みたらし団子。最近ハマってる食べ物何？
ポンデリング。
よく食べてるのじゃ
この間食べた。いつ？昨日の昨日の昨日ぐらい。
食べてんだ。
そこでハマったんだけど、美味しくて。
せーの。せーの。
SSL 一番弱お屋根の上で踊りをさ。
맛있어. 곤약 같아요.
어.
곤약 같아요.
これ夢じゃない。
夢日記ね。俺も夢日記書きたいな、じゃあ。
え、面白いよ、夢日記。
え、でも俺夢見ないから。あんまり夢見ないんですよ、僕。
いや、見るよ。
でも。
じゃあ見るんだけど忘れちゃうの。その日、パッて。
で、起きたらすぐメモするってこ
そう。飛行機の中見やすい。
と？俺夢見ないんだな、あんまり。
いや、見るの。
違う、見ないんだって、本当に。
いや、だから見てるの。いや、本当は見てるの。でも忘れちゃってるだけ。いや、でも50%忘れるって言われるから。見たってことすらも忘れる。
うん、そうなのか。最近はちょっと見てる気がする。
どんな夢？
わかんない。遊園地やな、多分。遊園地でなんかあったな。
でも夢ってやっぱ大体遊園地だね。
え、夢見てたわ、俺多分。すごい夢見てるわ。
俺もとんでもない夢ばっかりだよ。夢って映画見るより面白い、本当に。ですよね。想像っていうか整理してる。
うん。で、その自分の想像してる夢を映画化にしたら映画になる。
うん。いやでも本当にもう一つの人生みたいなもんだよ。
もう一つの人生？
うん。もうとんでもないことになってる人生みたいな。
夢？
そう。面白くない？本当に。だって自分が主人公なんだよ。ちゃんと。自分視点だし。
何しますか？
今ちゃんとさ、トークしてたのになんでそれを切ってなんか何しますかってやめてくれよ、もう本当にやだもん。頑張って喋ってたのに。
썸네일. 썸네일 만들어볼까? 사쿠야 이거 뭐죠?
어?
뭐
뭐죠?
아, 썸네일.
이게 썸네일이야.
다른 거 할까?
좋은데?
なんだっけ？
トトロ。
トトロじゃないよ。カメムシ出てくる。ジブリ。
あー、千が千尋。
千が千と千尋。
千と千尋。千と
なんだっけ？
유시가 뭐 하는 거죠?
あれに見てない？ジブリに出てくるさ、虫の。
スワ
なんて言うんだっけ？
ジブリに出てくる
虫。
虫。
オウムオウム
オウムオウムオウムオウムオウムオウム。
알아요? 지브리 나 뭔가 벌레 같은 큰 벌레 알아요? 나우시카? 나우시카?
オウムです。
オウナウシカナウシカじゃないっけ？
ムです。オウムです。
강남 스타일.
If you dance, I'll dance. And if you don't, I'll dance anyway.
아무런 의미조차 없어. So I make this wish tonight. Let's go fly high in the air. Let's wish it up, baby. Wish it up right now. 눈 떠봐 세계가 변하잖아. Keep it up, baby. Keep it up. It's up and down 바람을 타고.
차라리
저기 있잖아요.
저희가 촬영하는 대저택. 사쿠야, 사쿠야 何してる? 사쿠 何し お前はもう怖い怖い怖い。 사쿠야 폰을 뺏어버렸습니다.
와! 깜짝아! 깜짝아, 뭔가 했어. 나 약간 뭐 뱀 이런 건 줄 알았어.
뭔지도 모르고 그냥
형이 깜짝 놀라가지고 그래.
セミの死体。
와, 진짜 무슨 뱀인 줄 알아.
セミの死体。
불편하지? 형이 들어줄까? 들어줘. 셋이 다 나오게. 오!
우와!
아니, 쓰러져야 돼. 일어나고 싶어.
일어날 생각 없어.
아니, 일어나고 싶어. 일어날 싶은 생각밖에 없어. 아니, 힘 왜 이렇게 약해? 그 뭔가 그냥 사쿠야 약간 비범한 행동을 많이 해서. 그건 사쿠야네.
<laughs> 그냥 괴롭히고 싶어.
저 이 맛의 주스를 좋아해요.
어?
어, 나도 좋아해 이거 주스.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손이 너무 차가워.
아, 저 춥다고요 지금.
어?
추워요, 저.
추워?
어.
난 춥진 않은데 손이 왜 이렇게 차갑지?
아, 왜 이렇게 떨리지? 솔직히 좀 떨리죠?
긴장되네.
보여요?
나는 근데 그런 떨림이 아니야. 그냥 빨리 하고 싶어.
기대.
왜 떨어 아직도?
아, 모르잖아요.
아니, 알아. 이렇게.
세세세나 요요요 아르프스. 아, 모르잖아요. 세세세나 요요요 아르프스 이만자크. 알려줄게요. 세세세나 요요요 아르프스 이치만.
알았다, 알았다.
세세세나 요요요 아르프스 이치만.
알았어, 진짜 알았어.
세세세나 요요요 아르프스 이치만 자크. 네.
시가 빨라, 어? 예쁘게 씌워줄게.
사쿠야なんて余裕だぜ。
사쿠 잘할 수 있지.
여기에다가 그 농구공 써가지고.
파란색이 좀 더 가벼워.
어? 너도 그렇게 생각했어?
에? 나도. 그죠. 파란색이 좀 더 쉬워요.
그러면 나는 빨간색으로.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요?
이런 VR 같은 거 좀 재밌지 않아?
네.
그지?
저.
딱 우리 사이즈다.
응.
사쿠, 우리 이거야.
네, 이거죠. 이거 진짜 재밌어. 이거 진짜 재밌어. 이거 진짜 재밌어.
한 번 더 타고 싶다.
이런 거 진짜 재밌어.
근데 살짝 그 용이 그 뭐지 수증기 같은 거 뿜을 때 살짝 기분 나빴어. <laughs> 그러니까요.
인센디오.
아, 제니 없었다.
인센디오. 인센디오잖아. 인센디오. 인센디오.
아, 물이 안 나온다.
잘못 샀어.
잘못 샀어.
잘못 샀어.
아니, 잘못 골랐어.
잘못 골랐어.
아, 잘못 골랐다 이거.
이거 뭔가 약해 보인다.
아, 약해 보인다 이거.
약해 보여, 약해 보여.
누구야?
이거
볼드모트.
볼드모트가 그 생.
왜 안 나오지? 인센디오 맞는데.
우리 남다른 사쿠 멋있게.
그려.
<laughs>
시온 그거 입어요, 왕.
사쿠야. 평소에 사장님한테 제일 잘해주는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잘해주는 진짜 다 잘해주는데.
아, 진짜로?
근데 연습할 때는 우리도.
우리도. 오.
리더의 이상형. 제 리더 이상형. 그게 딱 시온이에요.
오, 좋은 말이네요.
이거 멋진 말이다.
속이 깊구만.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사쿠야 군 주사 싫어하죠.
귀엽다.
사쿠 주사 싫어해?
네. 저 중학생 때 수업 들으면서 주사 맞는 연습했어요.
진짜?
이렇게 혼자서.
<laughs> 그걸 연습.
아, 이렇게.
아니 진짜로?
네.
와.
스네때?
응.
아. 가자. 냈다 사쿠 보여줘.
찰떡이다. 형들을 위한 재롱잔치.
와, 이거는 이길 수가 없다.
이거 뭔데?
책상에 낙서해요. 아, 컨닝 페이퍼? <laughs> 책상에 낙서하지 마시라고. 지금 누구 따라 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같지 않아요?
야, 근데 사쿠 저번에도 그렇고 잘 알아, 뭔가.
언어 천재인데? 아니요, 아니요. 검색해요.
검색했어.
뭔가 대화 중에 나오면 바로 검색해요.
천재야 진짜.
천재네 진짜. 천재야 천재.
계속 계속 성장하려고 해.
자신 있어?
유시 이렇게.
나도 자신 없어. 살짝 이게.
사쿠야 vs 시온. 레디.
Easy so easy. 저 실합근이에요.
2라운드.
다 젖은 근육. 우와. 잘 어울려. 형네 집 강아지 막 짖다가 이거 이런 거 이렇게 하면 갑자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이게 딱 놀다가 배고픈 척을 해. 그래서 이거 먹자. 진짜.
신기해요.
신기해. 아, 그리고 어제 그 팬분들한테 사녹할 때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했거든요. 오늘 할 수 있으면 할게요. 이따 봅시다.
바이.
음주. 사쿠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떡갈비 진짜 너 스타일걸?
와, 이거 맛있는데? 와.
모르겠다. 사쿠 최대한 안 섞어 먹어.
왜요?
그 빨간 소스 매울 수도 있어. 네, 사쿠야, 너 아까부터 뭐해 자꾸?
뜨거워서 못 먹겠어요.
덜어 덜어. 아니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길래 뭐 하나 했어.
Just one 10 minute 내 것이 되는 시간 순진한 내 숭에 속아 우는 남자.
Tinitigan ko, nilapitan ko, hanggang sa may diwata na pagdilat ko. Nalasing kagabi, ang galing katabi, kanabi. Dapat So I make this wish tonight. Let's go fly high in the air. Let's wish it up, baby. Wish it up right now. 今に世界が変わるよ。 Keep it up, Keep it up. It's up and down 風に乗って Yeah, we are not.